그러면은 그 허승욱 선수가 한참, 예.
허승욱이요. 예. 그 허승욱이하고 함께 저 노르웨이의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도 갔었고, 그러고 그게 이제 예, 구십 년, 구십일 년 시즌이었었어요.
어,
그래서 다시 프랑스로 내려와가지고 알베르빌 코스 답사 쭉 하고,
아, 아,
음.
그게 이제 내 마지막 선수들하고 같이 했던 행동이에요.
네네네.
예.
아, 그러면 그때면은 그 다음, 아마 다음일 텐데 혹시 그 김기병 선수라고 혹시 기억하시나요?
아, 다 기억하죠.
고, 그래도 허승욱 선수, 그래도 뭐, 뭐야, 하- 허승욱 선수하고 네 살 차인가 그럴 텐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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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세 살 차이구나. 허승욱 선수가 칠십이 년생이고, 김기병 선수가 칠십오 년생이니까, 제가 칠십삼 년생입니다.
예. 아이고, 십삼.
근데 그, 제가 십오 년부터 십팔 년 시즌까지, 네,
우스갯소리로 늙은이 같은 얘기 한마디 하면 제, 제 아들하고 동갑이에요.
젊은, <laughs> 아, 네. 아, <laughs> 그래서 그 허승성 그 스키스쿨에서 저기 했었거든요.
<laughs> 아이고.
저도 그 스키를 탔었다가, 네.
예. 지산에서. 예, 예.
그랬다가 올 시즌부터는 김기병 스쿨에서 <laughs> 타고 있습니다.
아, 김기병 스쿨은 어디, 어디서 해요?
피닉스에서 올해부터 시작했습니다.
피닉스에서. 예, 예.
예. 작년 시즌까지 그 봉평초등학교 학생들 대상으로만 하다가 학교 선생님 하다가 올해부터는 그냥 거기 레이싱 스쿨 피닉스 파크 안에 자리 잡아서
예, 예. 음. 그러니까, 어, 저를 기억해주는 선수들의 나이가 칠십, 한 오 년, 육 년생까지는 저를 기억해 줄 거예요.
까지.
예.
아, 아, 안부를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, 예.
김기병 감독한테. <laughs> 저,
하면서 김기병이가 그 부친이 김사열이 아니에요?
아, 제 부친 조남까지는 제가 잘
예, 예.
아니요, 저, 그, 김사열 선생님은, 그,
모르겠는데.
음.
저, 김준형, 예, 김준호, 그 둘의, 그, 저, 부친이죠.
어, 준영이, 아, 아, 예. 어, 둘이서. 어, 둘이서 뭐, 레, 예,
어, 그 데몬 성함, 아,
응, 대문, 형제, 어,
레이싱 열심히들 하고 있, 저,
예.
아, 다,
레이싱보다도 그, 그, 티칭들 많이 한다고.
어, 가족이 그냥 뭐 다 그 스키 가족이시고, 예.
어, 뭐,
아,
횡계 출신들이야 뭐, 평생을 스키를 하는 친구들이죠.
네네네네. 아, 어, 그, 김기병 선수가 인하대학교 출신인데, 제가 인하대학교 있을 때 스키 동아리인데, 거기 <laughs> 스키 동아리, 뭐 그 친구는 동아리 활동할 수준은 아니었었지만, 그때 이미 뭐 날고 기는 상태였으니까,
네. 어, 예. 글쎄, 그때, 그때들이, 그러니까 칠십오 년생이니까 대학 갈 나이면은
상비군 그때쯤이 대학 가면서 상,
구십, 구십 몇 년이니까 인하대학에 스키부가 있다는 건 나는 몰라요.
아, 제, 저, 제가 그 동아리 일기입니다.
아, 아, 그러니까 동아리에서 선수들도 좀 그 학교에서 픽업을 했나요?
<laughs> 아니 그냥 뭐 이제 거기 동아리를 주도적으로 만든 사람이 체육교육과 선배들이거든요.
예, 예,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김기병 선수가 체육교육과를 다녔었으니까 뭐 너가 동아리 활동할 그럴 뭐 수준은 아니지만 와서 몇 번씩 그래도 한 시즌에 좀 가르쳐줘라.
아, 음, 아,
그렇게 해서 뭐 동아리 멤버로 등록은 돼 있었죠. 근데 뭐 실상 뭐 활동은 뭐 이제 하지는 못했고, 그래서 그때 그래도 몇 번 스키장에서 한 시즌에 몇 번씩은 봐서 알고 있다가 이제 뭐 애들 키우고 서로 이제 뭐 연락 못 하고 지내다가 작년부터 다시 피닉스 파크에서 만나서, 그래서 올 시즌에는 제가 김기병 스쿨 등록을 해서 거기서 타고 있습니다.
네, 네, 네.